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스터감 마인크래프트 어, 슈퍼 스매쉬 몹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들어가야겠죠? <coughs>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캐릭터를 고를 수 있는데 스켈레톤, 아이언 골렘, 거미, 슬라임 뭐 이런 여러, 여러 종류인데 저거는 울트라, 그러니까 뭐 브이아이피 같은 거죠. 그런 사람들만 고를 수 있고요. 이 노란색은 이 그냥 일반 기본 사람들도 할 수 있고, 이건 좀 돈으로 사야 돼요. 오른쪽에 보면은 gem이라 써있죠, gems. 그 돈을 모아서 사야 돼요. 저는 그리고 거미를 선택했어요. 뭐 그리고 능력이 있는데 여러가지, 아마 무기 우클릭하면 능력이 나올 겁니다. 여기서 이 단 점프 가능하고, 음, 그리고 싸우면 됩니다. 싸우면 이기면 되는 거죠. 간단해요. 마이크 소리가 작은 것 같은 느낌 아니겠죠? 그리고 이제 아마 마-, 마이크 안 울릴 거예요, 잘. 어제 설정을 좀 했기 때문에. 그리고 어린이날이죠, 오늘. 어린이날입니다. 아, 영상 올려야 되는데. 아씨, 이거 다 하고 해야겠다. 이렇게 특수 능력을 쓸 수 있어요. 아이고! 잠깐만. 아, 뭐지? 죄송해요. 오, 깜짝 놀랐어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있는 게 목숨인데, 저는 아까 열 개 한번 죽어서 세 개 남았죠? 약간 잘리는 것 같기도 하지만. 아, 뭐냐? 죄-, 죄송해요. 지금 삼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로 해주고요. 십일 퍼센트. 그거랑 이 단 점프는 가능하면 하, 안 하는 게 좋아요. 거미줄 쐈어야 되는데 아깝다. 딱 묶어놓고 딱 공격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죽이긴 죽였죠? 아니, 그래도 나이스. <laughs> 지금 그냥 죽었어. 나처럼 어이없게 이러고 있는데? 닭, 닭, 닭. 어, 잘 가. 그리고 지금 제 영상 찍는 게 월요일인데! 목숨 한 개 남았어요. 망했어요. 월요일인데 아무도 안 들어와 있네요. 아, 그리고 가면라이더 생존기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어제 어버이날이어서 네! 시골을 갔다 왔는데 원해서 간 게 아닙니다. 어쨌든 갔는데, 그래서 멀티를 할 수도 없고, 토요일날도 했는데 도치님하고 쿠님이 안 계셔서 또 못했고, 그래서 아, 이제 죽으면 이렇게 투명화가 돼요. 저한테는 아니지만 저분들한테 안 보여요. 지금 싸우고 있는데 안 보이죠, 이거?
제가 때린 게 아닙니다. 저분이 때렸어요, 다. 어쨌든 안 들어오셔서 닭과 스켈레톤의 싸움. 아, 안 들어오셔서 왜 이러냐. 안 들어오셔서 못했어요. 어제 도치님이 기다리셨대요. 일요일인데 어제가 또 시골 가서 못했고, 오늘 하려고 톡을 넣어봤는데 안 받으시는 거 보니까 다음 주를 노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멀티 주말밖에 못해요. 평일에는 시간이 어-, 없어요. 또 오늘은 지금 어린이날이라서 쉬니까 연휴니까 하는 건데 참 학생이어서 큰 시간 남겠죠. 아, 좀 빨리 끝내. 전 나갑시다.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. 다시 들어가서, 아, 그리고 <laughs> 이 서버의 신기한 점이 타집니다. 그래서 날릴 수 있어요. 참 신기하죠? 딱 태워서 이 사람을 우클릭하면 태워줘요. 태워줘요. 이렇게 태워서 좌클릭으로 딱 날립니다. 아니죠. 이게 우클릭이고 이게 좌클릭이네. 아, 그래. 좌클릭으로 사람을 태운 다음에 우클릭으로 날려요. <laughs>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건 안 돼요. 그쵸? 이건 안 돼. 야, 너 일로 와. 왜 안 태냐? 아, 렉. 왜 쏴, 왜 쏴. 자. 아, 자, 이거 뻘짓 그만하고 들어갑시다. 어, 이번에는 한번 스켈레톤 해보도록 하죠. 저격에, 저격하기 좋죠, 스켈레톤이. 아이언 골렘은 방어력이 센데 공격도 세고, 근데 뭐냐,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스킬이 별로 안 좋아요. 좌클릭하면 나오는 거미는 뭐 스킬도 꽤 좋고, 근데 별로 좋진 않아요. 슬라임은 꿀이었어요, 제가 생각하기엔. 스켈이나 아이언 골렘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네 개 중에서 저격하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, 다섯 명이네. 아, 이게 원래 정원이 네 명인데, 어? 울트라나 이런 분은 들어올 수 있는데 버그인가? 울트라인가 보다, 저분. 근데 울-, 원래 그럼 울트라라 뜨는데 이름표 옆에. 저는 이분 걸리면 죽어요. 저 완전 약해. 저, 저분 완전 세요. 내가 약한 게 아니고 저분이. 어우, 블레이즈 있네, 여기. 망했네. 지금 다 세. 어, 스노우맨도 있어. 잠깐만. 야야야, 우리들 연합해줘야 돼. 쟤는 우리 못 이겨. 우리가 쟤는 못 이기지. 아, 전 블레이즈가 전 개인적으로 세다고 생각하는데.
스켈레톤 짱 약해요. 저격하려고 왔더니만 정면 돌파는 이길 수가 없고요. 어, 쩌르륵 나가죠. 이게 뭔가 화살이 많이 생기면은 쩌르륵 나가나? 일단 숨에, 숨에서 저격을 해야 되는데 이거 나무가 너무 높아. 아, 또 이렇게 못 올라가게 해놨어. 어, 스노우맨이랑 저 눈사람이랑 싸우네. 전 저런 싸움에 말려들면 안 돼요. 짱 약하기 때문에. 그럼 공격하는 몬스터가 아니에요, 저는. 아, 아. 일단, 일단은 이걸로 제일 높은 나무로 갑시다. 아! 다 올라왔는데 죽었어. 어, 뜨거. 안녕? 살려줘. 제발. 아, 우리 참 퍼스트 블러드란 게 있는데 먼저 죽이면은 돈을 더 줘요. Gem. 야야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아, 아시나! 아, 진짜. 괜찮아요. 세 개 남았고요. 다시 나무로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지금 올라갈 수가 없네요. 어앙! 야, 제발 오지 마라. 나 좀 살려줘. 오지 말라고. 쏴버린다. 쏴버린다. 어쭈, 점프 잘하네? 자식. 어, 어, 아, 쏘지 마, 제발. 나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양! 좋았어, 날렸고요. 도망가는 게 도망갈 수밖에 없어. 오지마. 야야, 오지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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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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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왜, 왜 철갑바를 주냐? 내가 벗은 건가? 아, 망했어요. 저만 목숨 두 개네. 한 번 나가셨네. 누구? 못 올라가니? 이것도 못 올라가고 스켈레톤이. 문도 가보면서. 아니, 너무 약해서 못 올라가나? 뼈다구밖에 없어가지고. 이 뼈다구밖에 없어가지고. 딱 갑옷 또 사슬했나봐요. 사슬 갑옷. 죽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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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나한테 쏴? 나 약하잖아. 좀 먼저 죽여. 아, 좀. 한번 살려주라, 좀. 아, 나 진짜 목숨 한 개 남았어요. 목숨이 없, 없을수록 색깔도 변해요. 다시 올라가서 저격을 해야 돼요. 이 올라갈 때까지 공격을 안 당해야 되는데, 아, 자, 공격을 안 당했고, 오케이. 여기는 이다점프로 하면 위험하네. 이렇게 올라왔고요. 스노우맨이 있네. 받아라.
하다 눈사람 나 저거 너, 너, 너 죽인다 진짜. 짜증나 눈사람. 엉, 앙, 튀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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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튈 수밖에 없어요. 아이고. 아, 내가 튀는 신세라니. 어, 뒤에 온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그렇지. 타격해서 호신용 기술을 줬어. 진짜, 어, 제발. 아, 제발. 으! 안 돼. 내 인생은 이렇게 쉽게 끝날 수가 없어. 어, 어. 더 살 거야. 더 살 거야. 안 돼. 피 한 칸, 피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한 칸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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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너무 불쌍해서 신이 도와줬나봐. 뭐 게임하는데 뭐 신이 있... 어. 숨어있읍시다. 스켈레톤이니까 여기 숨어있으면 모를 거예요. 안 스켈레톤. 제발. 어, 보지 마요. 안 보이나 보죠? 아싸. 나갔네요, 한 분. 아하. 뭔 기술인지 알겠다. 이게 딱딱딱딱딱 다 차면은 어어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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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야 돼. 아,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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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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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죽였어? 올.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. 내가 죽인 게 아니라 내가 죽였어. 그래, 살려줘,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 맞나? 이야, 안 돼. 아, 진짜. 그래, 이래, 이래, 잘 먹자. 에이티티티, 에이티로, 에이티티티, 에이티티티. 뭐, 안 지니? 블레이즈 되게 좋다. 자, 과연 눈사람은 이길 수 있을까요? 아, 눈사람 죽어라. 확. 에이, 더러운. 어, 죽었. 쟤 뭐냐? 아, 살았네? 어, 쟤 뭐야? 왜 날라다녀?
눈사람 안 녹네. 불 붙었는데. 어, 죽였어. 어, 눈사람 센데? 자, 이제 둘 다 목숨 두 개 남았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어, 블레이즈 상대. 근데 눈사람 숨었어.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못 봤네, 내가. 눈사람은 숨어도 찾기가 쉬워요. 역시 눈이 생기니까. 과연 둘의 승부는 언제 끝이 날까요? 아, 그래도 이번에 꽤 버텼어요. 얘 너무 세서. 다들 한 칸씩 남았네요. 오, 피한, 피했다, 피했다. 따다닥. 좋았어. 오, 이런 기술 있니? 어, <laughs> 엘사냐, 엘사? 엘사? Let it go, let it go. 내가 엘사라는? 어. 참, 누나, 오! 어, 그래도 삼 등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아프리카티비 분들은 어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합시다. 뿅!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뿅!